342장. 너 시험을 당해.
나 시험을 당해 죄지지 말고 나 용기를 다해 곤 물리치라. 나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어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네 친구의 삶도 잘 선택하고 너는 그 삶도 늘 조심하라. 너 열심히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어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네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어 주님 늘 편히 서서 항상 도우시리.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합니다. 여러분이 결혼하기 전에 왜 그 사람과 결혼을 하였습니까? 그 사람과 결혼하면 행복해질 것이라고 생각하였기에 결혼하였을 것입니다. 행복하기 위해서 결혼하였기 때문에 남편은 생각하기를 아내가 나를 행복하게 해 주어야 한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역시 아내도 남편이 자신을 행복하게 해 주어야 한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사고방식은 자기의 몸을 자기의 것이라고 여기는 데서 나온 잘못된 생각입니다. 우리의 몸은 하나님께서 자기의 피로 값주고 사셨기 때문에 우리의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결혼을 하든지 아니하든지 간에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고린도 교회에서 사도 바울에게 여러 가지 질문을 한 것 같습니다. 그 중에 결혼과 남녀 관계에 대한 대답이 오늘 본문의 대답입니다. 오늘 말씀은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하는 것이 옳으냐 그르냐의 질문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아주 간단한 대답일 것 같지만 별로 중요하지 않은 질문인 것 같지만 고린도 그 지역은 헬라 철학의 영향 아래 있다고 했습니다. 헬라 철학의 대표적인 영향이 물질은 악하고 정신은 귀하다고 보는 이원론입니다. 이러한 경향을 영지주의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당시 고린도 교회들은 영지주의의 영향으로 금욕주의에 물들어 있거나 쾌락주의에 빠져 있거나 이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금욕주의자들은 가까이 하는 것이 좋지 않다고 주장을 했을 것이고, 쾌락주의자들은 가까이 하는 것이라는 말의 의미를 성적인 방종으로 이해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본절에서 혼인을 금하는 것과 같은 이단 종파의 교리를 지지하지 않으면서도 또 한편으로 방종하는 것을 허락하지도 않았습니다. 음행이 가득한 고린도 지역의 교회는 이런 세상의 영향력 속에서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게 된 교회입니다. 그러니 고린도 교회 안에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여전히 다른 생각을 가진 두 부류의 사람이 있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행을 죄스럽게 여기지 않고 음행하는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금욕주의로 성욕은 더러운 것이라고 생각해서 그쪽으로 나가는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여기에 대하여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하는 것이 좋은 것인가 나쁜 것인가, 가까이 해야 하는가 하지 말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바울에게 질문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7장 1절에서 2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는 이라고 말합니다. 고린도 교회의 질문을 보고서 하는 대답입니다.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여기서 가까이 함 헬라어로 하프테스타이는 성적 관계를 갖다라는 말을 아주 완곡하게 표현한 것으로서 합법적인 결혼을 뜻합니다. 그러나 본절에서 바울이 결혼에 대하여 반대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남자가 여자에게 가까이 하는 결혼은 그 자체가 나쁘거나 죄악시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모두 독신으로 지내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의 전체 논지는 지금 있는 그대로 지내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7장 17절에서 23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내가 모든 교회에서 이와 같이 명하노라. 할례자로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무할례자가 되지 말며, 무할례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할례를 받지 말라. 할례를 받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로되, 아니요 할례 받지 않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따름이니라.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 내가 종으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았느냐? 염려하지 말라. 그러나 내가 자유롭게 될 수 있거든 그것을 이용하라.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는 종이라도 주께 속한 자유인이요, 또 그와 같이 자유인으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종이니라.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라. 가장 많이 나오는 말씀이 부르심을 입은 그대로 지내라는 말씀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구별도 중요하지 않다는 말입니다. 모든 관습과 전통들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말입니다. 유대인들이 목숨을 거는 할례도 종으로 있으나 주인으로 있으나 그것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부르시는 분과 함께 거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 바울 사도의 결론입니다. 이런 결론은 역시 자기의 몸이 자기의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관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전부 독신으로 지내는 말이 아니라 부르심을 입은 대로 지내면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7절 말씀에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이 갖기를 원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받은 각각의 은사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떤 사람은 독신으로 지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결혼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왜 결혼하기를 하는가를 음행의 연구라고 합니다. 그런데 좀 자존심이 상하는 답 같습니다. 우리가 결혼하는 것은 성적 욕구를 해결하지 못해서 하는 것처럼 들립니다. 고린도전서 7장 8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내가 결혼하지 아니하는 자들과 과부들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라. 정욕이 불같이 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것이 나으니라. 여기서도 혼인하지 않은 자들과 과부들에게 권면하기를 바울처럼 그냥 지내는 것이 좋지만 그러나 절제할 수 없거든 혼인하라고 말합니다. 정욕이 불같이 타는 것보다 혼인하는 것이 낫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결혼하는 것이 이런 문제로만 결혼한다고 하면 우리가 무슨 짐승같이 여겨집니다. 그러나 인간은 그렇게 고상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짐승보다 못한 것이 죄인된 인간의 실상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소도 그 주인을 알고 나귀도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내가 아비로서 길러낸 내 자식 내 백성은 나를 모른다고 한탄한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 결혼이 정욕이 불타서 절제가 되지 않아서 하는 것은 아닙니다. 에베소서 5장 22절에서 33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나니 우리는 그의 지체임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결혼을 통하여 그리스도와 교회에 관한 비밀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엄청난 비밀을 결혼으로 말씀하고 있는데 왜 바울 사도가 여기서는 이렇게 저기서는 저렇게 말하고 있을까요? 고린도 교회에는 결혼을 말하면서 음행의 연고로 결혼하라고 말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이미 6장 15절 18절에서 본대로 고린도 교인들의 음행 때문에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부르심을 입었다는 것은 그리스도와 한 몸 되어 거룩한 성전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음행을 한다는 것은 자기 몸이 그리스도의 몸이 아니라 자기 몸이라고 여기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더럽히는 것이며 모독하는 것이 됩니다. 이 문제는 성적인 문제만이 아니라 우리 몸을 우리의 것으로 여기며 사는 모든 부분에 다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몸이 우리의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이기에 주님의 뜻대로 사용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마땅한 것입니다. 그 모습 중에 하나가 결혼과 부부관계를 어떻게 자기 몸을 자기의 것으로 여기지 않고 사는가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입니다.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라고 하였습니다. 즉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남자가 여자가 부모를 떠나 둘이 한 몸이 되라고 하신 것은 결혼을 통하여 그리스도와 교회가 신랑 신부가 되는 것으로 에베소서에서 보았습니다. 그러므로 결혼하여 부부 생활을 하는 것은 내 몸이 내 몸이 아님을 확인시켜 나가는 하나님의 작업입니다. 고린도전서 7장 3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아내는 자기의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의무를 다하라고 합니다. 이 의무의 헬라어 오페일레는 빚 또는 채무를 뜻합니다. 특별히 부부간에는 성생활에 의무가 있다는 것을 빚, 채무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그리고 다하고의 헬라어 아포디도토는 아포디도미의 명령형으로 단순히 권고가 아니라 강제적인 명령으로서 충실히 책임 수행을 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는 당시 고린도 교인들이 올바른 부부의 의무를 이행하지 않고 서로에 대한 무관심과 비도덕적인 음행을 자행함으로 결혼의 고귀한 가치를 망각한 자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결혼한 자들은 서로에 대하여 자기 몸을 자기가 주장하지 못합니다.
부부가 한 몸 되었다는 것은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남편이 요구하는데 아내가 거부하지 못하며 아내가 요구하는데 남편이 거부하지 못하게 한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성적인 문제만이 아니라 결혼 생활 전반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왜 자기 몸을 자기의 것으로 주장하지 못하고 살게 하십니까? 내가 누구의 몸이냐는 것입니다. 주님의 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부가 한 몸으로 산다는 것을 통하여 처절하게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없음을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살다 보면 유혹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내를 생각하고 남편을 생각하기에, 즉 자기 몸이 아니기에 절제하는 것입니다. 요즘 뉴스나 SNS를 통해 전해지는 온갖 스캔들을 보면서 그런 일들은 자기와 아무 상관없다고 여기지 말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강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유혹을 이길 만한 힘들이 우리 안에서 생겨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오늘까지 이렇게 사는 것은 우리 스스로의 실력으로 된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지금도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자기 몸을 관리하고 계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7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이 말을 함은 허락이요 명령은 아니니라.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니라. 내가 이 말을 함은 허락이요 명령이 아니라 해서 허락, 싱그노멘이라는 말은 신약 성경에서 본절에만 나오는 고대 단어로 용서 또는 양보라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공동체의 질서를 추구하는 그의 사랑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무엇을 허락하는지는 분명하지 않지만 기도하기 위하여 분방하는 것이나 또는 잠시 후에 다시 합하는 것이 명령이 아니요 허락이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부부 생활에 대한 명령은 모두 강제적인 요구라고는 할 수 있으나 성경 결혼에 대한 견해, 즉 결혼을 할 것이냐 독신으로 살 것이냐에 대한 선택은 본인들의 생각대로 반대하지 않겠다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한다고 합니다. 이는 또한 당시 박해와 시련 속에서 그리스도의 임박한 재림을 고대하는 심각한 상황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는 상태에서 하신 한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받은 은사가 각기 다르기 때문에 결혼하는 것도 좋다고 하면서 결혼이 완전한 결혼으로서 육체적인 욕구가 충족되어야 하듯이 독신도 완전하고 성결한 삶을 살아내야 한다는 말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삶의 형태를 취하든지 음욕으로부터의 그들의 거룩한 신분을 보존시켜야 한다는 점이며 타락한 고린도의 상황 속에서도 나와 같기를 바란다고 말한 바울의 표현은 결혼이냐 독신이냐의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실제적인 삶에서 음란한 유혹으로부터 순결을 유지했던 바울 자신의 삶의 모범을 본받으라고 하는 말인 것입니다. 따라서 결혼한 자들이 바울을 본받는다는 것은 무질서한 방종으로부터 결혼의 순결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결혼 생활에 대하여 환상을 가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기의 행복을 위한 결혼 생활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알고 깨달아가게 하는 결혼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자기의 몸을 자기 것이라고 주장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관리하시는 주님의 뜻입니다. 아내의 요구를 들어주었다고 자존심 상하는 일이 아닙니다. 남편 요구를 들어주었다고 주도권을 빼앗기는 것도 아닙니다. 둘 다 자기의 몸이 자기의 것이 아님을 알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너희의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봄이라. 너희의 단장은 머리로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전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부녀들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함으로 자기를 단장하였나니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순종한 것 같이 너희는 선을 행하고 아무 두려운 일에도 놀라지 아니하면 그의 딸이 된 것이니라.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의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연받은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지금 나의 남편과 아내와 자녀들을 주신 것은 자기의 몸이 자기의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을 알게 하시는 하나님의 선물임을 깨달라는 것입니다. 부부관계가 막히면 기도가 막힙니다. 또 부부는 함께 유업을 받을 자들임을 알아서 서로 귀하게 여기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울이 결혼한 자나 결혼하지 않은 자들에게 나와 같이 갖기를 원하노라고 한 의미입니다. 여러분, 바울과 같이 결혼을 했거나 하지 않았거나 주님 앞에서 주님의 몸된 우리의 몸을 깨끗하고 성결하게 유지하시는 그런 삶을 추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결혼을 하거나 하지 않거나 하는 선택의 문제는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는 주님과 한 몸 된 지체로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우리의 몸을 더럽히지 않고 거룩하게 유지되는 것이 더욱더 중요한 것인 줄 알았사오니 결혼을 했던 하지 않던 바울과 같이 되어서 우리의 순결을 유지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들이 싸울 것은.
우리들이 싸울 것은 열기 아니요, 우리들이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권세 맞서 싸워 깨쳐버리고 주의 영혼 살릴 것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권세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우리들이 이룬 갑옷 아니요, 우리들이 가진 검은 강철 아니요, 하나님께 받아가진 평화의 복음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권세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악한 마귀 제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 예수 앞서가시니 주저 말고 용감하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천보를 올리기까지. 죄악 중에 빠진 사람 죄를 뉘우쳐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하면 위태한 데 빠진 영혼 구원받아서 천국 백성 될 것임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보를 울리기까지.